아, 현재 시간 열한 시고요. 콴타스 domestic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짐 붙이고 바로 버스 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콴타스는 이렇게 따로 손님들을 모시기 위해서 버스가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칠, 팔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칠 분, 팔 분이면은 이렇게 domestic 콴타스에 도착을 합니다. 계획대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오 분이고 브리즈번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와이프가 먼저 도착해야 되는데 제가 먼저 도착했고요. 이제 짐 찾고 우선은 저희가 주문한 차를 픽업을 하러 가야 돼요. 그리고 차를 픽업하고 뭐 점심을 먹던지 호텔에 체크인을 하던지 그 다음 절차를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배고파. 배도 고프고 아무튼 브리즈번 무사히 계획대로 도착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여기 보면은 중국 음식도 팔고 베트남 음식도 팔고 아, 한국 음식, 뭐 태국 음식 다 있는 것 같아요. 좋은데? 마라탕이랑 이거 무슨 퍼야? 어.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브리즈번 사인. 브리즈번 왔으면은 저 정도는 저기서 사진 한 장을 찍어줘야지. 아, 힘드네, 걷는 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이거지. 브리즈번의 심볼, 브리즈번 사인 맞나? 빅토리아 브릿지 옆으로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사우스뱅크에서는 왼쪽으로 좀 걸어서 한 십 분? 오 분, 십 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자, 우선 아디다스 오십 퍼센트 세일이면은 어우, 너무 좋죠. 자, 봅시다. 두 번째는 나이키입니다. 아디다스도 오십 퍼센트 해서 괜찮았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다른 매장 둘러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clearance sale 많이 하네. 와, 나이키 괜찮네. Further fifty percent off니까 뭐 이런 게 얼마야? 아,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와, 종류가 장난 아닙니다. 아울렛. 와, 대박인데 진짜? 아디다스처럼 전체 다를 오십 퍼센트 하는 건 아닌데 아, 충분히 값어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인데? 폴로는 가봤는데 저희가 원하는 거 마땅한 건 없어가지고 바로 건너편에 있는 타미 힐피거 왔어요. 타미 힐피거에 있는 지금 저는 딱히 마음에 드는 거 없는데 와이프가 마음에 드는 거 있어서 지금 쇼핑 중이고 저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와, 나 이게 그리웠어. 소고기 너무 싼 게 한국에서는 먹을 엄두가 안 났는데 아, 너무 좋다. 대박. 와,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Sparkling water 마운트 프랭클린. 와, 사십 퍼센트 할인까지 하네. 대박. 여기가 타운스빌의 랜드마크인 스트랜드입니다. 되게 평화롭죠? 평화로운 토요일 아침의 스트랜드 모습입니다. 처음에 타운스빌 왔을 때 제가 정말 좋아했던 곳이거든요. 다리 다치고는 잘 못 왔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편으로 보면은 저기 캐슬힐이라고 있어요. 저기도 등산 코스가 잘 돼 있어서 다리 다치기 전에 자주 갔는데 다리 좀 회복되고 하면은 자주 다시 가야겠어요. 와, 오늘 이런 행사를 한 줄 몰랐는데 어, 당나귀인가? 있는 것 같은데. Wow. Carter's Farm and Ponies. 포니. 오, 되게 얌전하네.
But why don't he look so sad?
Don't know. Looks like he's sleepy. 오.
Are you okay? Are you happy?
Bear.
Yeah. Do you want to come see the ducks? Come see the ducky.
여기는 티케이 맥스라고 타운스빌에 있는 아울렛이에요. 뭐 브리즈번에 있는 곳이랑 비교가 안 되지만 그래도 나름 여기서 득템도 할 수 있어요. 저번에 이 불짜리 챔피언 티셔츠를 발견했는데 어, 그런 경우는 되게 드물고요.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평화로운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기 동네 근처에 있는 리턴잇이라는 십 센트 캔 이제 재활용품 리사이클링 하는 데 왔어요. 한국 가 있는 동안 많이 좀 쌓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차 가득 실어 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나올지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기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glass고 이쪽은 캔이나 플라스틱 넣는 곳이에요. 이렇게 넣으면 기계가 알아서 counting을 해줍니다. 와이프는 이십 불 육십 넣었어요. 제 건 아직 진행 중인데 삼십일 불 가까이 있습니다. 오십 불 넘었어요. 여기서 payout을 누르면 processing transaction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영수증이 나와요. Payout 하고 오케이. 자, 이렇게 두 개 하면은 얼마냐? 오십오 불. Wow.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기계에 가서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Wow. 이렇게 하고 나면은 손이 지저분한데 이렇게 씻을 수 있는 싱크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씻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Sunday market에 왔습니다. 타운스빌은 매주 Sunday에 그 city에 이렇게 그 바리케이트 쳐놓고 access 불가능하게 하고 이렇게 Sunday market을 합니다. 푸드트럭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물건도 팔고 그래요. 무료 시식 watermelon. 오.
Cause the winter's keeping getting me down. Lost my money playing poker, had to leave town. Ain't going back, living that life no more.